그냥 이 가지를 흙에 일단 꽂아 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켜보는 것이죠. 무화과 삽목 어렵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. 그래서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 위에서 쫙 자르는데 요 마디 2cm 정도에서 이렇게 자르고 요 밑에는 1cm, 마디에 1cm 밑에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런 상태로 그냥 꺾고 물을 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마디가 들어갈 수 있게끔. 그래서 이 두 마디를, 두 개의 가지를 키울 수도 있습니다만 하나의 가지만 키우고 싶을 때는 이쪽을 칼로 제거를 해주면 되는 거죠. 이쪽도 제거를 해주면 좋고 이쪽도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한 마디만 남기고 이렇게 한 마디만 꽂으면 될 것 같습니다.